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오일 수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찾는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에게 평안한 쉼을 허락해 주셨다가 오늘도 주님이 선물로 주신 하루를 이어갈 수 있도록 친히 깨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 허락하신 복된 하루의 일과를 주님께 순종함으로 나와 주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을 공급받고 시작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 오늘은 주님께서 저희들을 어떤 삶으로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셔서 오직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이십칠 장입니다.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장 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와 밀 만고르와 보리 만고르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 졌더라. 요담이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십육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쟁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맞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그 은혜를 결코 잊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가 어떤 삶을 살 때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자, 일 절 말씀을 보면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스물다섯 살에 왕위에 올라 십육 년 동안 다스립니다. 그리고 이 절을 보니까 웃시야의 통치 초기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한 왕이었는데도 요담도 바로 이런 삶을 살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 하반절을 보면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담이 왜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던 것일까요? 아버지 웃시야가 통치 후반기에 교만에 빠져서 제사장들만이 할 수 있었던 성전에서 분향하는 일을 하려고 하다가 하나님께서 나병이 생기게 했던 일이 너무도 생생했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잘못을 해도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이 너무나 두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성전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나 요담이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들은 산당에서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육 절 말씀을 보면 요담이 통치하는 남유다가 점점 강하여지게 된 이유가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심을 늘 의식하면서 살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삶을 시작하실 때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시고 주리시지 않았습니까? 이때 사단이 찾아와서 유혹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덩이를 떡덩이로 만들어 보라고 합니다. 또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가서 성전에서 뛰어내려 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온 세상 모든 것을 다 보여주면서 자기한테 한 번만 절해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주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모든 유혹을 어떻게 이기십니까? 말씀으로 이런 모든 유혹을 다 이기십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세상 공중권세 잡은 사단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사탄에게 한 번만 절을 하는 겁니다. 예수 믿지 말라는 것이 아니다. 세상과도 적당히 손을 잡고 예수도 믿으면 꽉 먹고 알 먹고 아니겠느냐 달콤하게 유혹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세상이 줄 수 있는 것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어떤 선택을 하고 행하기에 앞서서 먼저 어떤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지 묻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길로 행함으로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둘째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자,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요담에 이어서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유다 왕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일 절 하반절을 보니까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라고 합니다. 자, 이 절을 보면 아하스는요, 공공연하게 바알신을 숭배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갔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삼 절을 보니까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인신 제사마저 서슴지 않았습니다. 사 절을 보면 요담이 통치할 당시 남유다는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우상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보시고 요담을 징계하십니다. 자, 오 절을 보면 요담이 하나님을 외면해버리니까 하나님께서도 요담을 외면해버리신 결과 아람과의 전투에서 대패하고 많은 무리가 다메섹으로 끌려갑니다. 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도 대패합니다. 자, 육 절을 보면 북이스라엘 사람 르말랴의 아들 베가에게 유다 땅에서 하루 동안 용사 십이만 명이 죽임을 당합니다. 칠 절에도 보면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에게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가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엄청난 패배를 경험하게 된 것은 육 절 상반절을 보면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유다 왕 요담의 삶을 통해 깨닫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 어떤 힘든 상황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을 외면하는 단계까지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는 한 하나님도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세상은 너무도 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비록 너무 희생할 것도 많고 힘들어서 그 길을 걷는 사람이 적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 길만이 생명의 길임을 믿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버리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셋째로 말씀의 길만을 걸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을 보니까 남유다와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둔 북이스라엘은 남유다 백성들이 아내들과 자녀들을 합하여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이 재물을 많이 노력하여 사마리아로 돌아갑니다. 자, 구 절을 보면 이때 여호와의 선지자 오뎃이 외치는데 뭐라고 외칩니까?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였느냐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도 보면 뭐라고 합니까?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도 보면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라고 합니다. 말씀을 비추어 보고 무슨 죄를 범하고 있는지나 돌아보라는 겁니다. 남유다가 우상숭배한 것 때문에 이처럼 하나님이 노하셨다면 우상숭배가 더욱더 만연한 북이스라엘은 얼마나 더 크게 하나님께서 노하시겠느냐라는 겁니다. 자, 십이 절을 보면 오뎃의 말을 들은 지도자 네 명이 어떻게 합니까? 일어나서 그들을 막고서는 포로들을 자신들이 영토로 끌어들이지 않도록 합니다. 또 십오 절을 보면 그들은 포로들에게 옷을 입히며 먹을 것을 줍니다. 또 약한 자를 돌봐주고 다시 남유다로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영혼의 거울은 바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징계가 있기 전에 먼저 영혼의 거울인 말씀에 내 삶을 비춰보는 겁니다. 내 삶을 영혼의 거울인 말씀에 비춰보고 드러나지 않았던 죄악들이 없는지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언제나 겸손하게 말씀의 삶을 비춰보고 죄가 발견되면 철저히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말씀의 길을 걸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붙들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고난의 상황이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길을 걷는 저희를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만을 걷게 하옵소서. 말씀의 길만을 걸어감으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잃지 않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모든 구역 식구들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오는 주일에 있을 성찬식을 위해서 그리고 십일월 셋째 주에 있을 브이아이피 초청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과 교회 재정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함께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서세덕 학생 수능 준비 잘할 수 있도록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건강 지켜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또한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임광빈 목사님, 이방균 성도님 아버님 빠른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정혜성 집사님 부부를 위해서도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